영국 공군 한국 방문 24조 원 협의서 제출. 영국 KF-21 구매 계약 속보. 영국 단독 결정에 일본, 프랑스 패닉. K방산이 세계적으로 주목받으며 우리 방산기업의 국제적 위상도 높아지고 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라이그넥스원, 현대로템이 미국 국방 전문지 디펜스 뉴스가 집계한 올해 세계 100대 방산기업에서 각각 19위, 58위, 73위를 차지했다. 높아진 위상만큼 기술과 부품을 탈취하려는 방산 침해도 증가하고 있다. K방산을 수출 주력 산업으로 육성하기 위해 침해 대응에도 노력해야 할 이유다. 지난 6월 텔레그램의 국산 헬기 수리온, KF-1 자료와 한국형 초음속 전투기 KF-21의 설계도 등을 판다는 메시지가 등장했다. 2월에는 한국항공우주산업, K, 인도네시아 연구원이 KF-21 기밀 자료를 유출했다. 재작년에는 대만 입법원 의원이 대우조선해양, 현 한화오션의 잠수함 유수 분리장치와 리튬이온 배터리 고정장치 도면을 대만 대표부에 신고하였다. 국가정보원은 방위산업 침해대응센터를 설립해 대응에 나섰다. 센터는 방위산업기술 및 인력의 해외 유출의 차단, 대량 파괴무기의 제조, 개발, 사용에 이용 또는 전용 가능한 전략물자 수출의 통제, 방위산업 기밀을 보호하기 위한 예방 등을 수행하고 있다. 미중 전략 경쟁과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지정학적 리스크가 고조되면서 방산 침해는 국내보다 해외에서 빈번해지고 있다. 무기체계에 들어가는 모든 소재 부품 장비를 우리나라에서 다 생산할 수 없어 수입이 불가피한 우리나라는 외부로부터 충격에 더욱 취약하다. 방산 강국들은 적대국과 경쟁국이 생산한 제품을 공급망에서 배제하려고 노력하고 있다. 제작 단계부터 소재 부품 장비를 엄격하게 통제함으로써 대외 위험을 사전에 차단하는 방법이다. 2022년 미국 국방부는 중국과 이란, 북한, 러시아 등에서 생산한 특수금속 및 합금 사용을 금지하는 조달 규정에 따라 록히드 마틴이 제작한 최신의 F-35 스텔스 전투기의 인수를 거부했다. 록히드 마틴은 문제가 된 엔진 터브머신 펌프 제작사인 하니웰로부터 새로운 제품을 공급받아 다시 조립하였다.
우크라이나 전쟁 발발 이후 EU는 유라시아 경제연합 회원국인 아르메니아, 카자흐스탄이 냉장고와 세탁기를 예전보다 훨씬 더 많이 구매해 러시아로 재수출하는 현상을 포착하였다. 러시아 무기 잔해를 조사한 결과 EU는 러시아가 가전제품의 부품을 분해하여 무기에 조립하였다는 사실을 확인하였다. 미국과 EU가 첨단 제품의 수출을 통제하자 러시아가 고육지책으로 세탁기와 냉장고에 부착된 반도체를 민수용에서 군수용으로 전용한 것이다. 러시아군이 사용한 이란제 드론의 미국, 유럽, 일본, 캐나다 부품이 차지하는 비율이 86%였다. 미국의 동맹국들이 이란에 직접 수출하지 않았다고 가정하면 이 부품은 중국을 비롯한 제3국을 통해 우회 수출되었다고 추정된다. 이에 따라 군사용 활용이 가능한 민간 제품인 이중용도, dual use, 품목의 최종 사용자, end user, 추적도 큰 관심을 받고 있다. 미국은 물론 EU 등 굴지의 방산 강국들이 앞다퉈 방위산업 기반 강화 전략을 내놓고 있다. 최우선 협력 대상국으로 우리 대한민국이 꼽힌 사실은 고무적이다. 글로벌 방산 공급망의 주요국으로 자리매김할 기회다. 기회를 현실로 만들기 위해서는 반드시 방산침해 대응의 범위와 수준을 미국과 EU의 기준에 맞게 끌어올릴 필요가 있다. 당장 미국 국방부가 발주하는 사업에 참여하기 위해 요구되는 사이버 보안 성숙도 모델 인증, CMMC, 제도에 대응해야 한다. 내년부터 적용될 CMMC는 방산업체의 사이버 보안 능력을 평가해 3단계 인증 등급을 부여하는 체계로 미국 시장 진출을 위해서는 인증 획득이 필수다. 이와 관련해 오는 9월 10일 국내외 안보 관련 연구기관과 주요 방산기업이 모이는 방산안보 국제 컨퍼런스 등을 계기로 심도 있는 논의가 이뤄지길 희망한다. 아울러 방산 수출의 애로사항 해소는 물론 기술보호, 능력 증진으로 이어지기를 기대한다. 무기체계의 소재 부품 장비를 완전히 국산화할 수 없는 우리나라는 구조적으로 외부 충격에 취약하다. 세계 시장, 특히 미국 시장 진출에 있어 미국 내 방산업체를 비롯해 우방국 방산업체와 교류 협력을 강화해 나갈 필요가 있다. 기술 교류와 사업 협력을 넘어 방산침해 대응 공동전선을 펼치는 단계로 나아간다면 K방산 수출이 날개를 달게 될 것으로 기대된다.
EHD현대 전 전기 KDDX 건조 준비 박차. HD현대가 전 전기함정 글로벌 전문가들과 함정 개발 기술을 공유하며 한국형 차세대 구축함 KDDX 건조 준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 현대중공업은 2일 호텔 현대울산에서 HD 한국조선해양 전동화센터와 함께 전 전기함정 국제 전문가 그룹 기술교류회 2024 HD 현대 Symposium Electrification of Warship를 개최했다. 이번 기술교류회는 국내외 함정 전문가들이 참석해 차세대 전 전기함정 개발을 위한 최신 기술을 공유하고 이를 적용하는 방안에 대해 다양한 의견을 나누기 위해 마련됐다. 행사에는 HD 한국조선해양 김성준 대표이사, HD현대 설승기 기술자문, HD현대중공업 이상봉 상무를 비롯해 해군본부, 국내 함정 관계자와 영국, 미국, 이탈리아 전 전기함정 국제 전문가 등 150여 명이 참석했다. 전 전기함정은 전기식 추진체계를 통해 움직이고 함정에 탑재되는 모든 장비와 무기체계에 필요한 동력을 전기로 대체한 차세대 함정이다. 기존 함정과 달리 대용량 전기 공급이 가능해 레일건, 레이저, 레이즈 R 등 미래 무기체계를 적용하는 데 유리하다. 이날 심포지엄에서는 전동화 분야의 세계적인 석학인 HD현대 전동화센터 설승기 기술자문이 기조연설을 시작으로 국내외 전문가들이 전 전기함정 개발 기술에 대한 심도 높은 발표와 토론을 진행했다. HD현대중공업은 전기추진 함정 연구 방향을 주제로 HD현대중공업의 전 전기함정 설계 및 건조 역량을 소개하며 한국형 차세대 구축함의 핵심 기술 중 하나인 전 전기 추진체계 관련 기술을 확보하고 있음을 알렸다. 또 미국 위스콘신 주립대 로버트 커즈너, 라버트 M. 커즈너 교수가 함정 임무에 최적화된 통합전력체계 설계를 위한 MBC, 모델 기반 시스템 엔지니어링, 설계 기술을, 영국 BMT사의 크리스토퍼 하지 고문이 전 전기함정용 저소음, 저진동 추진전동기 특성 및 설계를 발표했다. 이어 이탈리아 트리에스테 대학교 조르지오 설리고이, 조어지오 설리고이 교수가 전 전기 기술 동향 및 함정 통합 설계 방안 등을 발표하며 실제 전 전기함정을 개발해 운용 중인 노하우를 공유했다.
행사 참석자들은 기술 교류회가 끝난 뒤 HD현대 관계자들과 한국형 차세대 구축함 개발을 위한 연구, 설계, 제품 개발에 대한 글로벌 기술 협력 방안에 대해 협의했다. 한국조선해양 김성준 대표는 HD현대는 전력 운용이 유연하고 신뢰성이 높은 통합전기 추진체계가 적용된 함정 설계 건조 능력을 보유하고 있다며 최첨단 기술과 우수 인력을 바탕으로 세계 최고 수준의 한국형 차세대 구축함을 건조할 것이라고 말했다. 3. 나토 국방비 역대 최대 증액. 뵤 아릴드 그람 노르웨이 국방장관이 방한해 국방부와 군사 협력 강화 방안을 논의했다. 그람 장관은 앞서 1일 본지 인터뷰에서 2차 대전 이후 처음으로 유럽 대륙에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라는 전면전이 터져 안보 상황이 매우 심각해졌다. 노르웨이는 이런 국제 정세에 대응해 앞으로 12년에 걸쳐 국방비를 지금의 2배 수준으로 늘릴 계획이라고 말했다. 냉전 종식 이후 가장 급속한 증액이다. 노르웨이만이 아니다. 2020년 2월 시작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이어 지난해 10월 이스라엘과 하마스, 팔레스타인의 이슬람 무장단체 전쟁이 발발해 세계가 큼직한 두 전쟁에 휘말린 후 주요국은 국방비를 빠른 속도로 증액하며 국방력을 강화하고 있다. 나토 북대서양 조약기구에 따르면 2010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감소했던 나토 회원국, 미국 제외의 국방비 총액은 지난해 전년 대비 9% 늘었고 올해는 18%가 급증할 것으로 추정된다. 1990년대 냉전 종식 이후 30여 년 만에 가장 큰 증가율이다. 이전까지 나토 회원국 다수는 국방비를 공개하지 않았다. 나토 회원국 중 국내 총생산, GDP 대비 국방비 비율이 자체 설정 기준선인 2%를 넘는 나라 또한 10년 전 3국에서 올해 23국으로 늘었다. 세계 각국의 군비 증강과 군사력 강화 기조는 방위산업 강국인 한국의 기회가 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온다. 한국은 2027년까지 세계 4대 방산 수출국을 목표로 하는데 올해 처음으로 연간 수출 200억 달러를 달성할 가능성이 크다. 한국 방산업체들은 2일 오전 폴란드 중부 도시 키엘체에서 열리는 국제방위산업 전시회 메스피오 2024에 참여해 차세대 무기를 대거 공개하고 무기 수출 및 방산 협력 기회를 모색할 계획이다.